지난 영상에서는 신경망의 구조에 대해서 살펴봤었죠. 이번 영상은 그 다음 영상입니다. 두 가지 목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경사하강법에 대해서 소개드리는 겁니다. 이건 신경망을 어떻게 학습하는지 알려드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모든 기계학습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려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는 신경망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hidden layer의 뉴런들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도 보도록 하죠. 지난 영상에서는 손으로 적은 글씨가 무엇인지 네트워크가 맞추는 것들을 봤었습니다. 이 숫자들은 28x28 픽셀로 이루어져 있고 각 픽셀은 0부터 1 사이의 밝기를 가집니다. 이게 인풋이 되고 이 인풋이 입력층에 있는 784개의 뉴런의 activation을 결정한다고 했었죠. 다음 layer에 있는 뉴런의 각각의 activation은 가중치와 이전 layer의 activation을 모두 곱해서 더한 그 값에 bias라고 하는 어떤 특별한 숫자의 합을 가지고 결정되었었죠. 그 최종 결과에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린 sigmoid 함수나 ReLU 함수 같은 것을 통과시켰죠. 이걸 activation function이라 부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두 개의 hidden layer로 구성된 우리의 이 작은 neural network는 약 13,000여 개의 훈련 가능한 가중치와 bias를 가지고 있고 이 값들은 신경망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할지 결정할 겁니다. 우리는 신경망이 주어진 숫자를 분류할 때 마지막 layer에서 가장 밝은 10개의 뉴런 중 하나의 숫자와 대응시킬 겁니다. 지난 영상을 기억하신다면 각각의 layer들은 어떤 특정한 패턴을 찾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두 번째 layer는 숫자의 테두리를 찾아내고 세 번째 layer는 아마 고리랑 직선 같은 패턴을 찾아냈었죠. 그리고 마지막은 저런 패턴들을 조합해서 숫자를 인식합니다. 여기까지가 복습이었고요. 그럼 훈련은 어떤 알고리즘으로 이루어지는 걸까요? 모델을 훈련하려면 먼저 훈련 데이터가 있어야 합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훈련 데이터는 손글씨 숫자죠. 숫자와 그에 해당하는 레이블, 즉 어떤 숫자인지가 나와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 이미지 숫자를 인풋으로 넣어서 모델이 그 숫자를 맞출 수 있도록 훈련시키면 되는 겁니다. 훈련을 계속하면은 모델은 훈련 데이터에서 뿐만 아니라 test set에 대해서도 숫자 맞추는 걸 일반화할 수 있죠. 이 test set에 대해서 숫자를 얼마나 잘 맞추는지를 측정하면 모델이 얼마나 잘 배웠는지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여기에 사용되고 있는 이 숫자 데이터는 MNIST 숫자 데이터로 MNIST 숫자 데이터를 만든 사람들이 한 땀 한 땀 숫자와 숫자를 연결시켜서 만든 dataset입니다. 저희는 이걸 훈련 데이터로 쓸 수 있죠. 신경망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알게 되면 기계가 학습한다는 말이 굉장히 이상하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기계학습은 SF 소설의 이상한 설정보다는 사실 미적분 예제에 더 가까운데요. 함수의 최소값을 찾는 겁니다. 전의 영상에서 우리는 각 뉴런이 이전 layer의 모든 뉴런과 연결되어 있고 각각의 activation과 곱해지는 weight는 일종의 그 연결의 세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bias는 뉴런이 활동적인지 또는 비활동적인지를 나타내는 어떤 하나의 지표죠. 훈련을 시작할 때 이 모든 값들은 다 랜덤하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랜덤하게 설정된 이 neural network의 결과물은 어떨까요? 예를 들면 3이라는 이미지를 입력으로 넣으면 weight와 bias를 거쳐서 어떤 특정한 쓰레기 같은 값이 나옵니다. 이 값이 정답과 얼마나 다른지가 cost이죠. Cost가 크다는 말은 네트워크한테 너 지금 잘못하고 있어. 정답은 3이어야 돼. 라고 알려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걸 조금 더 수학적으로 엄밀하게 말하자면 잘못된 아웃풋과 우리가 원하는 그 정답의 차이를 각각 제곱해서 더해주는 겁니다. 이거를 바로 cost라고 부릅니다. 또는 loss라고 부르기도 하죠. 신경망이 이미지를 올바르게 분류하기 위해서는 결과값과 정답의 차이가 굉장히 작아야겠죠. 하지만 만약에 이 신경망이 이상한 걸 배우고 있다면 loss 또는 이 cost는 굉장히 커지게 될 겁니다. 우리가 모델을 훈련하는 데 있어서는 이 loss 값이 적어지는 게 중요하겠죠. 하나의 샘플에서만이 아니라 전체의 평균 loss 값이 작아야 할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학습하는 이 신경망이 하나의 복잡한 함수라는 걸 기억해 두세요. 함수는 인풋으로 784개의 픽셀 값을 받고 아웃풋으로 10개의 숫자 중에 어떤 게 정답인지 맞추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파라미터는 대략 13,000개의 weight와 bias로 이루어져 있죠. 그럼 cost function은 어떨까요? Cost function은 이 13,000개의 weight와 bias가 인풋이고 아웃풋은 하나의 숫자입니다. 아까 말했던 그 cost죠. 그리고 우리가 훈련 때 사용했었던 그 수많은 숫자들이 일종의 파라미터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이라는 게 사실 별게 아닙니다. 컴퓨터한테 이거 별로야 라고 말하는 걸 너 weight와 bias를 이런 식으로 고쳐야 해 라고 자세히 말해주는 거죠. 이해하기 쉽게 저 수많은 파라미터들 가지고 생각하지 말고 일단 하나의 인풋만 가지고 생각해보죠. 어떤 cost function이 있다면 인풋을 넣었을 때 아웃풋이 나올 텐데 어떤 지점이 출력값이 가장 작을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미분값이 0인 지점을 찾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함수가 이렇게 복잡하면요? 그러면 항상 알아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입력값이 13,000개나 되는 신경망에서 cost 함수는 엄청나게 복잡할 텐데 미분값이 0인 지점으로는 턱도 없죠. 대신에 입력값이 주어졌을 때 어떤 방향으로 이동해야 출력값을 낮출 수 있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위치에서 기울기를 알아낼 수 있다면 기울기가 양수면 왼쪽으로 이동하고 기울기가 음수면 오른쪽으로 이동했을 때 최소값과 가까워지겠죠. 이걸 계속해서 반복하기만 하다면 적어도 이 지역에서는 가장 작은 값인 지역 최소값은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개념적으로는 공을 저기에서 굴러 떨어뜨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간단한 함수조차에서도 공을 어디서 떨어뜨리는지에 따라서 어디에 도착할지가 달라진다는 거죠. 이렇게 도착한 지역 최소값, 즉 local minimum 값이 이 cost 함수의 가장 작은 값이란 보장을 할 수가 없죠. 신경망에서도 똑같습니다. 모델을 훈련할 때 step size라는 게 있는데 기울기가 가파를 땐 큰 보폭으로 빨리 내려가고 기울기가 완만해질수록 보폭도 점점 작아져서 최소점 근처에서는 거의 안 움직이게 되죠. 자, 1차 함수 다음에는 2차 함수입니다. 두 개의 입력값을 받아서 하나의 출력값을 갖는 함수를 한번 생각해보죠. 입력은 XY 평면에 출력은 빨간색 그래픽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까랑 다르게 입력이 XY 평면이기 때문에 어디로 움직여야 하는지에 대한 방향이 정해져야 할 겁니다. 우리는 이 함수의 출력을 가장 빨리 줄일 수 있는 그 방향을 찾으려는 거고 아까와 똑같이 공을 굴리는 것과 굉장히 유사하죠. 다변수 미적분을 아신다면 함수의 gradient가 가장 가파른 상승 방향을 알려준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한마디로 함수값을 가장 빠르게 늘릴 수 있는 방향이 어디인지를 알 수 있는 거죠. 자연스럽게 그 gradient의 음의 방향이 가장 빠르게 함수값을 낮추는 방향일 겁니다. 이 gradient 벡터의 길이는 아까 기울기랑 똑같이 이 경사가 얼마나 가파른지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변수 미적분학, 이 영상도 제가 빠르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다시 neural net 네트워크 훈련으로 돌아가서 이걸 컴퓨터가 과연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그게 중요하겠죠. 어디가 내리막이고 얼마나 가파른지를 알아야 될 겁니다. 물론 꽤 복잡할 테지만 이 영상에서는 간단히 이해만 하고 넘어가시죠. 이 알고리즘이 내리막의 방향과 이동할 거리를 알아낼 거고 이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하기만 하면 함수값을 줄일 수 있다. 그리고 이건 13,000개의 입력을 가진 함수까지 확장시켜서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이 13,000개의 weight와 bias를 하나의 열 벡터로 만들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cost 함수의 gradient의 음의 방향은 그냥 벡터일 뿐입니다. 이 음의 gradient는 입력에 대해서 어느 방향으로 가야 cost 함수를 빠르게 감소시킬 수 있는지 알려주는 거죠. 앞에서 말한 것처럼 여기서 cost function이라는 거는 이 네트워크의 아웃풋이 정답과 같아지도록 각각 빼고 제곱한 값들을 다 더한 그 loss 값입니다. 만약에 이 cost가 0이라면 완벽히 정답을 맞췄다라고 가정할 수 있겠죠. 이 네트워크를 훈련할 때 모든 훈련 데이터를 사용해서 이 손실함수를 최소화합니다.
그 말은 손실함수가 아주 작은 값이란 말은 잘 맞추는 좋은 모델이란 거죠. 이 gradient 계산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요. 이걸 backpropagation, 한국말로는 역전파라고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모델을 훈련할 때 가중치와 bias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볼까요? 이걸 대학원에서 배우시면 엄청난 수식을 마주하실 텐데 여기선 다 없애겠습니다. 지금 보실 거는 하나하나씩 중요한 것들만 알아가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신경망 학습은 그저 loss, 즉 cost 함수를 최소화하는 것이라는 것, 그리고 이 cost 함수의 형태가 굉장히 이뻐야 한다는 것 정도를 알 수 있죠. 그래야 공이 흘러내려가듯이 깔끔하게 좋은 곳으로 갈 테니까요. Neural network의 뉴런들은 0, 1로 정의되지 않고 연속적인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 뇌 속의 뉴런이랑은 다르죠. 자, 이제 함수의 입력값에 따른 gradient의 음의 방향으로 weight와 bias를 움직이는 방법을 gradient descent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의 골짜기, 즉 cost 함수의 local minimum으로 가게 되죠. 지금은 두 개의 입력을 가진 함수를 보여드리지만 실제로는 13,000 차원에서 일어나는 일일 겁니다. 상상하기 어렵죠? 하지만 이걸 좀 쉽게 설명드려보죠. 음의 gradient는 방향과 크기 두 가지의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파란색으로 표현된 양의 값은 weight가 커져야 되는 걸 보여주고 있고 음수는 그 반대죠. 여기에 이 숫자의 크기도 중요한데요. 이 숫자는 어떤 weight가 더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한 가중치를 조정하는 것이 다른 가중치를 조정하는 것보다 cost 함수에 더 큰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특정 연결선들이 특정 훈련 데이터에 더 민감하게 반응할 거란 겁니다. 이 무지막한 cost 함수의 gradient 벡터를 각각의 가중치와 bias의 중요도를 표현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만약 그 절대값이 크면 그거 건들면 완전 많이 바뀐다는 뜻입니다. 이걸 방향이라는 개념을 다르게 이해해보는 방법입니다. 쉬운 예시로는 입력 변수가 두 개인 함수가 특정한 점에서 gradient를 3,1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한다면 그 점에서 함수값을 가장 빠르게 증가시키는 방향이 어디인지도 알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 좌표평면 위에는 손실함수의 곡면이 있을 거고 방금 발견한 그 방향이 가장 가파른 오르막이라는 거죠. 그 방향이라는 개념을 다르게 이해하는 방법은 첫 번째 변수를 조정하는 것이 두 번째 변수를 조정하는 것보다 3배 중요하다는 겁니다. 저 1,1이라는 점에서 말이죠. 즉 x값을 조정하는 게 대박치는 방법이란 겁니다.
아유, 어렵죠? 잠깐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신경망은 784개의 입력을 받아서 weight와 bias를 통해서 10개의 출력 아웃풋을 내놓는 함수입니다. 손실함수, 즉 cost function은 13,000여 개의 weight와 bias를 입력값으로 받아서 신경망이 얼마나 틀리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단 하나의 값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 cost function의 gradient는 이 가중치와 bias들을 어떻게 조정하는 게 cost 함수 값을 가장 빠르게 줄여주는지 알려주는 거죠. 다른 표현으로는 어떤 가중치를 조정하는 게 더 큰 영향을 끼치는지 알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방향도요. 자, 이 neural network를 처음에 무작위로 설정해 놓고 경사하강법을 가지고 여러 번에 거쳐서 학습을 한다면 이 신경망이 한 번도 보지 못한 이미지에 대해서 얼마나 잘 동작할까요? 이 16개짜리 조그만한 이 네트워크가 꽤나 잘 동작합니다. 무려 한 96% 정도로 구별을 잘 해내고 있죠. 사실 실제로 구별을 못한 이미지를 가져다 놓고 보면 솔직히 뭐 틀릴만 합니다. 저게 뭐 1인지 7인지. 이제 hidden layer를 좀 더 늘리거나 뭐 좀 바꾸면은 98% 정도의 정확도를 가질 수 있죠. 여기에 조금 더 요즘 모델 같은 걸 가져다 쓰면은 막 99.79% 그 정도 성능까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퍼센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한 번도 보지 않았던 이미지에 대해서 이렇게 잘 작동하는 어떤 함수가 만들어졌다는 게 신기할 따름이죠. 저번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모델한테 딱히 알려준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첫 번째 hidden layer에서는 어떤 선들을 인식하고 두 번째에서는 동그라미랑 직선을 인식해서 마지막 layer에서 그걸 합쳐서 하나의 숫자를 인식한다고 설명해 드렸었죠. 과연 이게 진짜일까요? 아닐걸요? 한번 지난 비디오에서 본 내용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시각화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layer의 모든 weight를 다 시각화해 보면 지금처럼 뭔가 패턴이 있어 보이시나요? 설명에서 말했던 것처럼 어떤 직선 같은 거를 찾는다기보다는 그냥 아무런 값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가운데 조금 뭔가 패턴 같은 게 있긴 하지만요. 이 neural network는 엄청나게 큰 13,000 차원의 가중치와 bias 입력 공간에서 자기만의 어떤 지역 최소값을 찾았고 우리가 원했던 방식으로 패턴을 인식하지는 않고 있지만 대부분의 이미지를 성공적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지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무작위 이미지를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이상한 이미지를 넣었을 때 확률이 동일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네트워크는 굉장히 자신 있게 숫자가 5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 5가 그려진 이미지를 넣었을 때 나오는 아웃풋이랑 똑같죠.
네, 맞습니다. 이 모델은 지금 숫자 이미지를 잘 인식하고 있긴 하지만 진짜 그 숫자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모르고 있는 거죠. 이거는 굉장히 제한된 훈련 환경 때문이기도 한데요. 저는 종종 이 신경망 네트워크를 제가 뭔가 훈련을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가 나한테 저런 이상한 픽셀 값들을 줘놓고서 무슨 숫자인지 맞추라고 한다면 게으른 저는 어떻게든 가장 쉽게 하는 방법을 찾을 겁니다. 즉, 지역 최소 함수인 local minimum에 빠진 거죠. 그래도 이 네트워크가 하는 일은 저번 영상에서 설명한 그 방식과 동일합니다. 와, 이제 숫자를 알았으니 끝난 걸까요? 아니요, 이제 시작입니다. 까놓고 말해서 이건 진짜 진짜 오래된 기술입니다. 8, 90년대죠. Convolution network, LSTM, Transformer, 이제는 맘바나 칸 같은 새로운 모델까지 나오는 시대에 살고 있지만 그래도 이건 알아야 합니다. 알면 알수록 AI는 그냥 기계죠. 제가 말했던 것처럼 neural network가 아니라 어떻게 여러분들이 훈련하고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한번 이 영상을 잠깐 멈추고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이 모델이 이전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패턴을 인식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을 것 같나요? 물론 직접 생각해내신다면 참 좋겠지만 그보다는 실제로 공부하는 편이 더 좋겠죠. 마이클 닐슨이 만든 Neural Network와 딥러닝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모두 다 공짜로 되어 있고 코드와 데이터도 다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보시면 좋겠는데요. 영어가 좀 힘드시다면 제가 설명란에 남겨둔 한국어로 누가 번역해둔 사이트가 있으니 참고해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김시현이라는 분이 만드셨던데 대충 보니까 잘 만드셨더라고요. 역시 대한민국에는 인재가 많습니다. 이제 남은 영상 시간 동안에는 원본 영상에서는 지난 시간에 잠깐 나왔었던 리샤 리의 인터뷰가 들어와 있는데요. 이것도 똑같이 제가 좀 더 자연스럽게 설명하는 방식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두 가지 논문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얘기해 볼 건데요. 깊다고 해도 깊진 않고 재밌게 그냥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 논문에서는 우리가 모델을 훈련할 때 어떤 이미지가 뭔지 딱 적어 놓는데 그거를 마구잡이로 섞어서 한번 훈련을 해봤습니다. 사자가 사자가 아니라 포크고 막 이상한 단어로 만들어가지고 네트워크를 그냥 훈련을 시킨 거죠. 그러면 당연히 훈련이 잘 안 돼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신기하게 훈련이 되게 잘 됩니다. 한마디로 이 신경망에 있는 수많은 이 웨이트와 bias들은 이 모든 이미지와 답을 다 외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모델은 그냥 기억하는 게 아닐까요?
이에 대해서 설명한 좀 다른 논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A Closer Look at Memorization in Deep Network라는 논문인데요. 이 논문에서는 실제로 우리가 신경망을 훈련할 때 이렇게 labeling을 랜덤으로 막 섞어버린 데이터로 훈련을 하면은 이 cost function의 이 값, 이거 이제 loss 값이라고 하는데요. 이 loss 값이 천천히 떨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loss function의 manifold, 즉 이 loss function이 생긴 이 모양이 최소값을 찾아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모양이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대로 된 데이터로 훈련하면은 다음과 같은 loss function 그래프가 나옵니다. Cost function이 저렇게 줄어드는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특정한 지점에서 엄청나게 빠르게 local minimum, 즉 지역 최소값을 찾는다는 거죠. 또 다른 논문에서 보면은 이 논문에서는 우리가 찾는 이 cost function의 이 모양을 봤을 때 이 신경망이 배우려고 하는 지역 최소값들이 사실 다 비슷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dataset이 잘 만들어져 있다면 지역 최소값을 더 빠르게 찾을 수 있는 거죠. 조금 늦어서 죄송합니다. 금방 다음 영상 올리겠습니다.